이재명 대통령이 이천십 년 지방선거에서 김미희 전 통진당 의원과 단일화해서 성남시장 선거에서 승리한 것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아, 이후에 이 대통령이 경기동부연합과 무슨 관계냐 이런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온 바 있죠. 그러니까 통진당은 경기 동부연합과 연결이 돼 있는 세력입니다. 이 대통령은 그간 이, 이 문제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었는데 이번 판결문을 통해서 경기 동부연합 그리고 통합진보당, 김현지 실장, 이재명 대통령으로 연결되는 고리가 어느 정도 드러난 것 아니냐, 저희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김미희 전 의원이 선거법으로 어, 재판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 재판에 김, 어, 김현지 실장이 연결이 돼 있는 내용이 판결문에 그대로 적시가 돼 있습니다. 김미희 전 의원의 남편은 백승우 씨로 경기 동부연합의 핵심 세력입니다. 어, 김미희 통진당 의원과 그 공범이 식사 모임을 한 적이 있고 그 식사 모임에 어, 연락을 해준 게 김현지 실장이었습니다. 아, 지금부터 그 판결문 내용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남시의 사회 어, 시민단체 활동을 하면서 피고인 김미희와 잘 알고 지내는 김현지, 이렇게 적시가 돼 있고요. 어, 피고인 김미희는 김현지와 우연한 정보 전달로 위 음식점을 방문하게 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어, 판결문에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미희 의원이 선거법을 위반하는 과정에 김현지 실장의 전화를 받고 갔다, 이런 내용이 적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어, 김현지 실장이 김미희 어, 의원의 재판에서 김미희 의원에게 유리한 증언을 한 내용도 어, 판결문에 적시가 돼 있었습니다. 그 결과 어, 이 심에 직접 나갔는데 일 심에서 나왔던 형이 범죄 혐의가 일부 경감된 사실도 있습니다. 자, 이런 사실들은 굉장히 위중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재명 정부의 실세 중에 실세로 꼽히는 김현지 실장이 김일성 추종 세력인 경기 동부연합과 연결돼 있다는 건 정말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어, 대한민국의 컨트롤타워가 우리의 주적인 북한과 연결될 수 있다는 의미여서 어, 철저한 진상규명이 필요해 보입니다.